이거는 제 차고 저도 무당이지만 저도 부적을 갖고 다니고요. 뭐 내가 가다가 접촉사고가 날 수도 있고 남이 와서 접촉사고가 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고, 저도 차를 살 때는 고사를 지냅니다. 그래서 차에 부적이 있는데 부적은 제가 안 꺼낼 것이고, 어 이거는 제가 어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해서 법당에서 기도를 한 이 주 정도 해요. 어, 법당에다가 이 주 정도 해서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들 이거를 제 차에다 걸고 다닐 거니까 사고수도 예방해 주시고 다치는 것도 예방해 주세요 하고, 지금 이걸 걸고 다닌 지가 한 육 년 정도 됐어요. 제가 차 산 지가 한 육 년 됐으니까, 어, 저도 그렇게 해서 차 사고 누구든지 뭐 무사고로 가시면 더 좋죠. 무사고로 가시면 더 좋지만 누구든지 차는 몰고 다니고 요새는 웬만하면 다 자가가 있으니까 이렇게, 어, 어떠한 방법을 써서 여러분들 차를 타고 다니실 때 무사무탈하게, 어, 안전운전을 기원드립니다.